홈쿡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제 점심에 간단히 먹을 수 있는 털레기 해보려고 그래요. 저는 이제 그 전에 이걸 몰랐었는데 결혼해서 우리 시어머니한테 배운 거예요. 근데 어머니는 이제 멸치 육수 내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하셨어요. 근데 그냥 김치만 넣고 다른 거 넣는 게 없는데 너무 맛있어서 자주 해 먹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국물을 잡을 때에는요, 그냥 지금 두 그릇 할 거예요. 근데 국물을 잡을 때 그냥 두 그릇 정도로 잡고 중간에 물이 작으면 안 돼요. 만약에 좀 적으면 물을 더 부어서라도 약간 물이 좀 넉넉해야 국수가 맛있게 삶아져요. 지금 이제 두 그릇에 물을 넣는데 이제 물이 부족하면은 옆에서 조금 더 넣어줘야 돼요. 나머지 좀 버리더라도 국수에 이제 물이 적으면 맛이 없어요. 먼저 이제 멸치 육수 내는 거 번거로우시니까 다시팩, 저는 이제 표고버섯하고 멸치가 들어간 다시팩을 잘 쓰거든요. 다시팩을 넣고요. 5분 끓여주세요. 5분 끓여서 다시팩을 건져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김치 넣고 다시 5분 끓이고 국수 넣고 2, 3분 끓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시팩을 넣고 5분 끓여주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5분을 끓여줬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팩을 건져줍니다. 다시팩을 이제 건지고요. 여기다가 김치를 넣으면 돼요. 저는 이제 김치 많이 넣는 걸 좋아해서 이게 썰은 김치가 350g 정도 되는데요. 두 컵이에요. 송송 썰어서 두 컵. 저는 이게 지금 이제 묵은 김치예요. 김치를 넣을 때 안 익은 김치 넣으면 맛이 없어요. 신 거. 저는 이제 묵은 김치가 군등도 안 나고 맛있는 게 있어서 묵은 김치를 넣었어요. 묵은 김치라 색깔이 조금 좋지 않을 때에는 이제 고춧가루를 좀 치고요. 이제 햇김치로 색깔이 좋을 때는 고춧가루 안 치시고 그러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다시팩이 있으니까 그냥 드셔도 되는데 다시다 작은 술 하나를 넣었어요. 그럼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걸 이제 5분 끓여주세요. 5분 끓이고 국수 넣고 2, 3분 끓이면은 맛있는 털레기가 됩니다. 네, 이제 김치를 넣고 5분 끓였어요. 그랬는데 이제 5분 끓이는 거는 김치가 이렇게 김치찌개 할 때도 김치가 푹 물러야 맛있잖아요. 그것처럼 김치가 익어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익은 김치를 넣고 또 김치를 먼저 익히고 그리고 이제 국수를 넣으면 돼요. 지금 이제 2인분인데 보통 우리가 국수 판매하는 데 보면은 1인분씩 이렇게 묶어서 파는 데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움켜서 한 두 줌 4개 넣으시면 되죠. 국수를 넣어주세요. 국수를 넣고 이제 2, 3분 끓여주면은 맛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이제 묵은 김치이기 때문에 고춧가루를 한번 조금 쳐볼게요. 지금 이게 큰술 하나를 해놨는데, 이제 요새 김장 김치 담은 걸로 하시면은 고춧가루 치지 않으시면 색깔이 이쁘죠? 그럼 이제 묵은 김치로 해서 제가 고춧가루를 조금 쳐봤어요. 한 반 큰술 정도 넣었어요. 이제 국수는 삶아서 넣는 게 아니고 그냥 넣는 거예요. 그래서 김치에서도 이제 간이 있고 하기 때문에 국수도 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시면 간이 보통은 맞아요. 근데 만약에 김치가 싱거워서 맛을 봤는데 싱겁다 그러실 때에는요, 그냥 묵은 김치 말고 맛있는 김치 있죠? 맛있는 김치 국물을 조금 떠서 그 국물로 간을 맞추시면 제일 맛있고요. 만약에 이제 맛있는 김치 국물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소금이나 이제 조금 치시면 되죠. 근데 보통은 이제 김치 넣고 이제 국수에도 삶아서 넣는 게 아니고 그냥 넣기 때문에 국수도 짭짤한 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하면 간이 그냥 맞아서 간을 따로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하기가 편안한데 김치밖에 넣은 게 없잖아요. 그래도 이제 굉장히 구수하고 맛있어서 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점심에 반찬이 마땅치 않을 때 한번 해보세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국수도 제가 저울로 달아봤는데 국수가 지금 2인분 200g이에요. 1인분 100g 잡으시면 되고요. 김치도 제가 지금 처음에는 300g 넣을 때 해봤는데 한번 넣어보니까 송송 썰은 김치 1인분은 그냥 100g으로 잡으면은 김치 좋아하시는 분들 100g 잡으면 딱 맞겠어요. 그러니까 김치도 100g, 또 국수도 100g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국수가 다 익었어요. 그러면은 대파 반뿌리 해서 이제 얹어주시면은 이제 국수 털레기가 완성되었습니다.